중도유적 보존 범국민연대회 오정규 본부장님의 낭독 있겠습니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화창하고 청정한 아름다운 이 춘천 그리고 이 강원도청 앞에서 인사 올리겠습니다. 중도유적 보존 범국민연대회의 본부장 오정규입니다. 반갑습니다. 곧바로 기자회견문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중도 역사 유적지를 국가가 인수하고 레고랜드 사태와 중도 유적 사태를 정부가 수습하라. 애당초 불법이었다. 레고랜드 사태는 처음부터 예견된 재앙인 것이다. 확인된 것만도 8,000년 된 대규모 고대 도시 유적인 중도 역사 유적을 짓 뭉개버리고 그 위에 애들 놀이터를 짓는 나라가 어디 있단 말인가? 대한민국 헌법과 법률 어디에도 이러한 법은 없다. 영국인 기업 멀린 엔터테인먼트와 최문순 강원도청이 저지른 레고랜드 사업은 불법으로 얼룩져 있으며 또한 우리 역사 파괴 사업인 것이다. 따라서 불법 역사 파괴 사업과 관련된 모든 계약과 지급 보증 등은 원천 무효임을 재고해 보아야 한다. 투자자들에게도 묻는다. 투자를 잘못한 경우 그 책임을 누가 지는가? 이익과 손실 모두 투자자 자신의 책임 아닌가? 중도 39만 평 전체적으로 매장문화재가 가득 차 있어서 개발 및 매각이 난항을 거듭하게 될 줄을 정녕 몰랐다는 말인가? 대한민국의 문화재법이 매우 강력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투자하지 않았던가? 귀중한 문화재와 역사를 파괴하는 불법에 동조한 자도 공범이므로 투자비 회수는 고사하고 사법처벌 대상임을 알아야 할 것이다. 강원도는 빚더미에 나앉았다. 지난 12년간 레고랜드에만 강원도민 열세가 7,380억 이상 탕진되었고 이자 지불 비용만도 500여 원에 이른다 한다. 희대의 보물 유적이며 자손만대 관광자원인 중도 유적과 우리 역사를 파괴하는 데 천문학적인 도민 열세를 탕진해 왔음에 억장이 무너진다.
강원도는 레고랜드 기반 사업의 시행사이며 부패 덩어리인 강원중도개발공사를 스토킹 호스 기업 회생 방식으로 M&A로 처리하겠다고 한다. 청산해 버려야 할 강원중도개발공사를 인수합병하겠다고 한다. 이에 의구심부터 든다. 이 레고랜드 사태 와중에 더구나 불법 비리 덩어리 강원중도개발공사를 어느 제정신 박힌 기업이 인수한단 말인가? 불과 얼마 전에도 강원중도개발공사는 페이퍼컴퍼니 루카 JD와 협잡하여 중도 유적지 위에 문화재를 짓뭉개는 대형 상가를 지으려고 기도하였으나 춘천시청이 건축 불허를 하지 않았던가? 또한 그 페이퍼컴퍼니의 실소유주는 분양 사기 전문가였다 하지 않는가? 강원도가 생각하는 M&A, 즉 인수합병이 더욱 문제가 되는 것은 정체 모를 투자자를 끌어들여 졸속으로 인수합병을 하게 되면 나라의 국보인 중도 역사 유적지가 갈갈이 찢겨져 부동산 투기꾼들에게 넘어가게 된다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의 소중한 문화재와 역사가 멸실되어진다는 것이다. 중도 역사 유적지를 국가가 인수해야 한다.
인수하라! 인수하라! 인수하라!
자기 역사와 문화재를 보존하는 것은 국가의 기본 책무이다. 중도 유적은 강원도만의 것이 아니다. 중도 유적이 원형 복원되고 잘 가꾸어져 세계 최고의 역사문화 관광 자원이 되면 그 수혜자는 국민 전체가 될 것이므로 당연히 국가가 나서서 중도 유적을 인수하고 레고랜드 사태와 중도 유적 사태도 수습해야 한다. 강원도는 이에 조력해야 하겠다. 정부는 레고랜드 사태 수습을 위해 50조 원을 투입하겠다고 한다. 그 50조 원의 1, 2%만 있어도 중도 유적을 지켜낼 수 있다. 금융경색을 해소하고 증권사, 건설사, 투자자들을 위해 50조 원이나 긴급 투입하겠다는 정부는 국가의 생명선인 자기 역사를 보존하는 데에 그 50조 원의 고작 1, 2%는 당연히 써야 하지 않겠는가?
맞습니다.
풍납토성을 지켜낸 김대중 전 대통령의 한마디가 절실하다. 후손들에게 부끄럽지 않게 처리하라.
후손들에게 불법 부끄럽지 않게 처리하라!
처리하라! 처리하라! 처리하라!
단기 4355년 10월 25일 강원도민 중도유적 보존단체 연합. 이상 감사합니다.
그걸 이야기해줘야지.